어우, 추워.
기루공주, 여기가 어디냐오?
여기는 한국인의 소울 푸드를 먹으러 가는 곳인데 우리가 또 그렇지.
아, 여기가 학원가네.
여기가 다 학원가야. 보면은 이제 공부하는 아이들, 학생들, 한국의 학원가로 유명한 곳에 MZ들의 성지. 우리 또 지윤 공주가 MZ 공주잖아, 진짜.
아, 근데 MZ들이 이제 원하는 픽이 있어요. 또 보면은 이런 막 탕후루나 마라, 떡볶이 또 이렇게 좀 한정적으로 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또 오늘 수소문을 해서 오늘 우리가 갈 곳이 지윤 공주가 말했던 바로 그
마라!
마라로 간다, 우리는. 그리고 그치, 소울 푸드 떡볶이.
떡볶이집도 많고.
나는 이렇게 떡볶이라는 걸 먹어본 적이 없어가지고 어렸을 때.
하긴 우리는 누가 그냥 해주는 영양식 가득한 그런 음식만 먹고 자랐기 때문에 또
그렇지. 아침부터 오마카세 딱딱 나오고 자라다가 또 이렇게 내가 걸어서 가려니까 좀 창피스럽네. 누가 볼까.
지금 하루 권장 걸음 수치를 다 채운 것 같은데
300보가 넘었네, 오늘.
난 항상 말과 마차를 타고 다니기 때문에.
난 탱크를 타고 다니지. <laughs> 여긴가 보네.
어? 여기 누가 봐도 우리의 길이네.
이런 카페트 없으면 또 안 걷지.
이렇게 테이프로 붙여놓은 게 딱 우리 스타일이네.
<laughs>
이렇게. 또 기루공주님이 저를 안내해 주시는 MZ의 성지.
지하네. 이야.
공주 입장이요.
음악도 안 깔아놨네, 사람 들어오는데.
아,
아니, 계단을 내려왔으면 이따 또 올라가야 될 거 아니야.
익숙한 지하인데? 여봐라.
이봐요.
아, 네.
여봐라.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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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지금 아무것도 세팅이 안 돼 있는데 어떻게 된 거죠?
아, 저희는 즉석 떡볶이 무한리필 매장이라서요.
무한리필.
네, 본인이 직접 가셔다가 원하시는 재료들을 담아서 끓여서 드시는 데예요.
아, 우리 손으로?
어허, 무엄하도다.
아,
우리가 공주인 거 모르겠느냐?
재료는 어쩔 수 없이 본인들이 직접, 공주님들이 직접, 예, 그렇게 해주셔야 돼요.
누가 와도, 누가 와도.
대통령님이 와도.
그렇죠. 저희는 정책이
그러면 이런 데는 뭐, 그러니까 가격이 얼마예요?
학생들 같은 경우는 10,000원이 조금 안 되고 성인들은 10,000원이 조금 넘고 딱 그 정도 레인지입니다.
네? 그럼 뭐, 약간 뚱보는 더 받거나 이런 건 없죠?
아, 예, 절대 그런 거고.
그건, 그러면은 우리가 뭐 어디서 뭘 퍼야 되는지 뭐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아무거나 퍼도 되는 거예요?
그럼요. 저희는 떡볶이 재료부터 해서 튀김, 어묵, 라면, 컵밥까지
네.
오, 어.
무한으로 즐기실 수 있는 매장.
근데 사실 저희는 이제 누가 차려주는 음식만 먹었기 때문에 뭐 셀프라고 하죠. 그런 걸 해본 적이 없거든요. 좀 더 맛있게 먹는 팁 같은 거 있을까요?
일단 저희가 뭐 기본 재료도 완벽한데 저희는 여기 약간 치즈를 싹 같이 드시면 너무 고소하고 이 입안이 싹 가셔요.
치즈, 오! 오!
그래서 또 먹게 돼요.
오, 말 잘해. 오. <laughs> 연습 중독. 오. 그러면 일단 풀어갈까요?
아, 네.
이 육수가 근데 뭘로 만든 거예요?
푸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이거는 멸치, 저희 육수라서
아,
기미상궁 육수 맛 좀 보거라.
차가운 상태로 먹어라.
기미상궁 내일 배탈 날 준비하거라.
<laughs> 속으로 얼마나 짜증날까? 마스크 쓴 채로 봐라.
어떤 눈이야? 어떤 눈이야?
맛있다고 하겠지. 아, 그렇지. 자, 일단 그러면 소스부터 한번 우리가 해볼까?
MZ의 성지고 MZ픽 마라.
좋아요.
마라 떡볶이를 좀 먹어볼까 한다오?
마라. 어우, 향부터 좋네요. 마라가 향이 엄청 깊네. 마라에, 부산 소스, 궁중 소스, 소스 투하?
부산 소스, 궁중 소스. 이게 떡볶이가 된다고? 저는 튀김을 풀게요, 기루공주님.
네. 자, 일단 마라에 어울리는, 이게 분모자인가?
어우, 바삭.
아닌데. 아, 이거 얇은 밀떡.
이게 또 이런 게 매력이 본인 입맛에 맞게 또 커스텀하는 그 매력 아니겠습니까?
커스텀. 오. 와, 푸짐한데 일단.
이거 한 판 먹으면 <laughs> 배부르겠다.
공감대가 없네.
우삼겹 먼저 드릴게요.
어쩜 이렇게 말하지 않아도 착착 갖고 오는 게.
지금 넣어서 드셔도 되고요.
훠궈 같은 시스템이다. 여기 딱 넣는 재료들이.
아, 근데 너무 맛있겠다.
너무 맛있을 것 같아. 이거 딱 건져 먹을 생각하니까 너무 맛있겠는데. 마라의 우삼겹은 끝나는 거지. 내 시절에는 <laughs> 떡볶이 300원이던 시절.
어? 저랑 똑같은데요?
몇 살인데 똑같지? 어떻게 똑같지?
저 300원. 작은 컵 300원, 큰 컵 500원.
아, 우리는 그 떡볶이 그 초록색 그릇에 500원. 나 초등학교 때.
검정고무신 때 아니에요?
<laughs> 그 편지.
카스테라 좀 귀할 때. 뭐예요, 사장님?
공주님들 위해
우와!
운전하시고 오시는 줄 알아.
우와! <laughs> 핸들 뽑아, 진짜.
와!
이건 뭐예요?
사소한 럭셔리템입니다.
와!
이건 뭐예요?
사소한 럭셔리템입니다.
와! 이거는 뭐 추가를 하는 거예요?
네, 이건 저희가 추가하는 거고요.
네.
얼마예요, 이건?
저 크런치 치즈 퐁듀라고 지금 5,000원 정도.
헉, 싸, 엄청 저렴하다. 이렇게 치즈가 양쪽으로 있는데, 아, 이거 찍어 먹고 이러는 거예요?
네, 찍어 드시던지 아니면 떠서 떡이랑 말아서 드셔도 되고요.
오!
네, 맛있게
오!
와우!
드세요.
크런치 치즈라서 바삭바삭한 뭔가 누룽지 치즈 같은 것 같은데?
아, 그러네. 자글자글자글 끓고 있네.
맛있겠다. 거의 다 완성된 것 같습니다. 스탑! 또 중요한, 난 도파민 나라에서 왔기 때문에 요렇게 오, 이 보글보글한 사진을 남겨놔야 된다고.
아, 도파민. 예쁘다.
너무 잘 어울린다.
뭐랑?
떡볶이 공주 같아.
먹어도 될 것 같은데 먹기 전에 우리가 먼저 먹을 순 없지.
아, 김희상군? 네, 공주님.
본인 기호에 맞게 퍼서 드시게.
어떤가? 자네?
할 줄 아는 말이 그것뿐인가? 맛있다고 하니까 우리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먹어보겠습니다. 아, 진짜 찐으로 맛있네?
맛있다. 와, 나 같은 경우는 사실 마라에 입문한 지가 얼마 안 돼서 마라 향이 너무 세면 못 먹는단 말이야. 근데 여기는 우리가 마라랑 다른 거랑 섞어서 또 그 맛을 희석시켜서 먹을 수가 있으니까 그것도 너무 좋은 것 같아.
그냥 파는 마라 떡볶이는 딱 매운맛이 정해져 있단 말이죠.
음.
근데 여긴 내가 뭐 한 국자, 두 국자, 세 국자 아무렇게나 할 수 있으니까 매운맛을 조절할 수 있어요.
음. 음.
저도 맵찔이기 때문에 많이 매운 걸 못 먹는데 아, 좀 너무 행복한데?
맞아. 나도. 맞아.
학원에서 스트레스 받은 거 여기서 풀면 되겠다.
마라 전문점이나 시켜 먹는 그런 재료들이 다 있으니까 진짜 뭐 마라 요리집 온 것 같기도 하고 그냥 우리가 쉽게 먹는 떡볶이 맛도 나고 두 가지를 즐길 수 있으니까 너무 좋네. 일단 난 이 무삼겹에서 딱 확 갔네 지금.
와, 아, 너무 맛있다.
음.
와, 분모자. 이야. 크런치 치즈. 약간 누룽지 치즈 같은데. 와, 이거 진짜 맛있다.
되게 맛있는 치즈피자 같아.
맞아, 맞아.
약간 고급진 치즈피자? 왜냐면 토핑도 다 안에 있어가지고.
이게 치즈를 또 얹어서 먹으라고 했으니까.
와.
맛있어. 뭔가 누룽지의 장인이 있다면 그 누룽지 장인의 수제자가 개발할 것 같은 메뉴예요.
음. 아, 딱 그런 느낌이고 고급스러운 베이커리에 정말 이런 야채 치즈빵 하나에 10,000원 하는 집의 그 빵 맛도 나.
제 자동차 핸들 이걸로 바꾸고 싶어요.
난 그럼 너 차 맨날 탈래. 여기가 또 이제 뭐 라면을 하신다 그러더라고.
밥 있지, 라면 있지, 마라탕 있으면 아시아가 다 있는 거예요, 지금. 그죠? 한중일.
여기 라면을 끓일 수도 있다고 하니까 가서 좀 보면서 골라올까요?
그쵸?
자, 그럼 우리 라면을 한번 담으러 가볼까?
예!
스프는 두 가지. 이거는 맵기 조절하는 것 같고 나는 그냥 플레인으로 라면 스프를 넣겠어요. 건더기 스프도 있네.
고급 건더기네? 저는 돈코츠 라면 스프 넣어볼게요. 청량 스프를 조금 매콤함을 좀 줄까 봐요. 아주 살짝. 이 면이 세 가지가 있네요. 얘는 이제 전 얘 한번 먹어보고 싶어요.
아, 그게 에그 누들. 그치. 요거를 돈코츠로 해서 한번 먹어보자. 나는 일단 플레인으로.
네.
오! 와우. 맞아. 원래는 이게 끓을 때 스프를 넣는 게 맞아.
내가 돈코츠 라면을 요리하다니.
와, 맛있겠다. いただきます.
아, 지금 일본으로 가셨네.
はい.
와, 이거 진짜 내 스타일인데?
너무 맛있다.
사실 무한리필 퀄리티라고 하면은 고quality를 기대하기 어렵잖아요.
와.
근데 이건 좀 전 놀랬어요. 아, 근데 진짜 매력있다.
여기 밥도 있고 김도 있고 밥도 볶아 먹을 수 있는데 이 모든 걸 끝내고 나면 음료수만 무한이 아니라 아이스크림도 있더라고. 진짜 없는 게 없어. 아이스크림도 있어. 대박. 그럼 우리 이제 슬슬 일어나서
안 돼! 안 돼!
갑자기 갑자기
게시물 업로드 해줘야 되잖아요?
태그를 뭘로 할까? 우리가 약간 그런 느낌? 모든 게 해결된다?
모든 게 해결.
해결사라고 하자. <laughs> 해결사 막 이래서.
마라떡볶이 가성비 해결사.
아, 배불러. 좀 나가서 쓱 걸으면서 다른 걸 먹으러 가볼까?
소화시키고 다른 디저트 넣어볼까요?
너무 좋지. 가자. 안녕. 잘 먹었습니다.
공주의 삶이란.